왜 삶에서 끌어당김 법칙이 중요할까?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끌어당김의 법칙은 긍정적인 생각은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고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는 철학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like는 like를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이 법칙은 유사한 것들이 서로 끌린다는 것을 암시한다. 그것은 사람들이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끌어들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사람들의 생각이 비슷한 결과를 끌어들이는 경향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경험을 불러일으키는 반면 긍정적인 생각은 바람직한 경험을 낳는다고 믿어집니다. 이 끌어당김의 법칙은 삶에서 부정적인 것을 제거하면 더 긍정적인 것이 그 자리를 차지할 공간을 만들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과 삶에 완전히 빈 공간을 갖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개념에 근거합니다. 무언가가 항상 이 공간을 채울 것이기 때문에 그 공간을 긍정적으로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 법칙은 현재 순간을 개선하기 위해 항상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생각에 초점을 맞춥니다. 항상 현재의 결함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법칙은 두려움이나 불행을 느끼기보다는 현재 순간을 최선으로 만드는 방법을 찾는 데 에너지를 집중하면 더욱 좋습니다. 끌어당김의 연습 방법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라 당신은 자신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당신이 집중하는 것은 당신이 당신의 삶에 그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삶에서 일어날 것이라고 믿는 일이 실제로 일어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자신의 삶에 통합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몇 가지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감사하다, 목표 시각화, 상황에서 긍정적인 점을 찾아라, 부정적인 생각을 식별하는 방법 배우기, 긍정적인 확언 사용, 부정적인 사건을 보다 긍정적인 방식으로 재구성 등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 삶의 모든 도전에 대한 즉각적인 해결책이 아닐 수도 있지만, 삶에 대한 보다 낙관적인 전망을 기르는 방법을 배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목표를 향해 계속 노력하도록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사람들의 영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영성 자체는 스트레스 감소, 건강 개선, 우울증 감소, 전반적인 웰빙 개선을 비롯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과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철학이 신이나 우주를 우리의 소원에 맞춰 작동한다고 믿습니다. 이 개념은 사람들이 모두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에너지는 다른 주파수에서 작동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 특히 우리가 이미 가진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에너지의 주파수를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하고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사용하고 좌절보다는 꿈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에너지의 주파수를 변경할 수 있으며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 삶에 긍정적인 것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가 끌어들이는 것은 우리가 주의를 어디에 어떻게 집중하느냐에 달려있지만, 우리는 그것이 이미 우리 것이거나 곧 될 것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하는 것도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현실에 도달하는 데 집중하고 그것이 가능하다고 믿으면 더 많은 위험을 감수하고 더 많은 기회를 포착하며 새로운 가능성에 자신을 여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는 무언가가 우리를 위한 가능성의 영역에 있다고 믿지 않을 때 기회가 눈에 띄지 않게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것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행복의 기회를 방해하는 방식으로 행동합니다. 삶에 대한 자기 대화와 감정을 변화시킴으로써 우리는 삶의 부정적인 패턴을 반전시키고 보다 긍정적이고 생산적이며 건강한 패턴을 만듭니다. 하나의 좋은 것은 다른 것으로 이어지며 인생의 방향은 하향 나선에서 상향 상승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낙관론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낙관론자는 더 나은 건강, 더 큰 행복, 더 많은 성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성공에 집중하고 정신적으로 실패를 최소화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유형의 치료의 기초 중 하나는 혼잣말을 바꾸면 삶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상태에 대해 널리 사용되고 효과적인 치료법인 인지행동요법은 자동적인 부정적인 생각을 식별하고 변경하는 것이 긍정적인 효과를 낳고 사람들이 더 나은 정신적 웰빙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아이디어에 기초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자신의 삶에서 실천하는 법을 배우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연습이 있습니다. 몇 가지 아이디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일기 쓰기입니다. 생각을 적는 것은 습관적인 사고 패턴을 인식하는 방법을 더 잘 배우는 데 도움이 되며 낙관주의 또는 비관주의 경향이 있는지 확인하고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습니다. 둘째, 긍정보드 만들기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고 동기를 유지하고 목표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시각적 알림을 만듭니다. 셋째, 수용의 실천입니다. 현재의 잘못이나 변화가 필요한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도록 노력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계속 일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지금 상황이 달라지기를 바라면서 수렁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넷째, 긍정적인 혼잣말 연습하기입니다. 지나치게 자기비판적인 것이 힘들다면 매일 긍정적인 혼잣말을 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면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것은 훨씬 더 쉽게 올 수 있으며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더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상황을 항상 통제할 수는 없지만 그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끌어당김의 법칙은 어려운 상황에서 회복력과 관련된 낙관주의와 적극적인 태도를 제공할 수 있지만 자책의 도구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이 직면한 도전에 대한 당신의 반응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은 그러한 힘을 조장할 때 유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으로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도움이 되기보다 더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